안녕하세요. 민사전문 최미선 변호사입니다. 주변에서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은행에 돈을 뽑으러 가보니까 돈이 안 뽑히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통장이 압류가 됐다. 또는 법원에서 뭔가 우편물이 날라와서 보니까 우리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법원에 가서 알아보니까 나도 모르는 판결문이 나왔고 그 판결에 의해서 강제집행이 진행 중이었고 또 그 판결은 이미 항소할 수 있는 기간이 지나버린 거죠. 이럴 때 항소기간이 지났다고 해서 무조건 포기해야 될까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추후보완 항소라는 제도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항소기간을 놓쳤을 때 구제받을 수 있는 추후보완 항소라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후보완 항소, 줄여서 추완항소라고 하는데요. 그 용어가 의미하듯이 항소를 추후에 보완한다, 이런 제도를 추후보완 항소라고 합니다. 항소기간이 지난 경우에도 예외적으로 항소를 허용해주는 그런 제도예요. 민사소송법 137조를 보시면 당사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불변기간을 지킬 수 없었던 경우에는 그 사유가 없어진 날로부터 2주 이내에 게을리한 소송행위를 보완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항소장 제출 기간은 판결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2주입니다. 이 2주라는 항소 제기 기간은 대표적인 불변기간인데요. 불변기간이라는 말이 의미하듯이 변하지 않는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불변기간을 놓치는 경우는 봐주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그 2주라는 시간이 도과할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 무조건 구제수단이 없다고 하면 너무하지 않겠습니까? 법은 또 그렇게 또 매정하지는 않습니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제도가 바로 추후보완 항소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 잘못이 아닌 이유로 항소기간을 놓쳤을 때 항소를 할 수 있게끔 허용해주는 제도가 추후보완 항소 제도이다. 이렇게 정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언제 이런 추후보완 항소가 가능한지 대표적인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판결문이 제대로 송달되지 아니한 경우입니다. 소송 계속 중에 이사를 가서 법원에다가 내가 이사 갔습니다 하고 주소 변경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 직원이 전산에 입력을 안 했다 이런 등의 사유로 예전 주소로 판결문이 송달이 됐다 하면 이런 경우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니까 추후보완 항소가 허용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두 번째로 대표적인 경우는 공시송달의 경우입니다. 공시송달이란 원고가 합리적인 방법으로 다 동원해봤지만 피고한테 서류가 송달되지 않을 때 법원 게시판에다가 서류 등을 송달함으로 인해서 송달이 간주되게끔 하는 그런 제도를 의미를 하는데요. 소장 부본과 판결 정본이 공시송달로 송달이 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피고는 과실 없이 판결의 송달을 알지 못한 경우로 인정이 돼서 추후보완 항소가 허용이 됩니다. 그 외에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대표적으로 예를 드는 것들은 병원에 장기 입원을 한 경우 또는 아니면 군복무 중인 경우 또는 뭐 해외에 체류 중인 경우, 해외 출장 같은 걸로 이런 경우들에 있어서도 당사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판결문을 송달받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되니까 추후보완 항소가 허용이 됩니다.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소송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송달이 제대로 되다가 그 다음부터 송달이 되지 않아서 공시송달로 진행한 경우에는 처음부터 공시송달로 진행한 경우와는 달리 이 경우에는 내가 나한테 소송이 들어왔구나 이것을 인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후에는 왜 송달이 안 되지, 이런 소송이 어떻게 진행 중이지, 이런 것들을 조사할 의무가 있다고 법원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추후보완 항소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동거가족에게 서류가 송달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추후보완 항소가 허용되지 않아요. 같이 살고 있는 가족 중에 누군가가 법원으로부터 이런 서류를 받았다 하면 그 소송을 당한 가족에게 법원에서 이런 서류가 왔어 이렇게 하면서 전달해 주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가족 중에 누구가 송달을 받았다 하면은 그 본인이 송달받은 것을 몰랐다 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추후보완 항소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그 서류를 송달받은 가족이 사리를 변식할 능력이 없는 경우라든지 실제로 동거 중이 아니라든지 또는 이혼소송 같은 경우에는 소장을 배우자한테 송달하면 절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배우자한테 송달을 했다든지 이런 특수한 사유들이 있으면 동거가족에게 송달을 했다 하더라도 추후보완 항소가 허용이 됩니다. 단순히 바빠서 몰랐어요. 아, 이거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이런 사유는 당연히 통하지 않죠. 그리고 뭐 외국인이다 또는 외국에서 오래 살아서 내가 한국말을 이해 못해서 이것에 대해서 항소기간을 놓쳤습니다. 이런 사유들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추후보완 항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추후보완 항소장을 법원에 제출하셔야 됩니다. 항소장은 종이로 법원에 직접 제출하셔도 되시고 전자소송에 보시면 추후보완 항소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소송을 이용해서 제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추후보완 항소장에다가는 왜 내가 항소기간을 놓쳤는지 그 사유를 명시를 하셔서 제출을 하셔야 돼요.
부득이한 사유로 내가 항소기간을 놓칠 수밖에 없었다는 사유를 조목조목 작성을 하시고요. 소명자료도 반드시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 주민등록 초본이나 입퇴원 확인서, 출입국 증명서 이런 식으로 내가 이 판결문을 송달받지 못할 만한 합리적인 사유가 있었다는 것을 입증할 서류들을 같이 첨부를 하셔서 추후보완 항소장에 같이 제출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간을 엄수하셔야 됩니다. 항소장을 제출할 수 없는 사유가 소멸된 날로부터 2주 안에 추후보완 항소장을 제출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판례에 의하면은 예를 들어 공시송달로 소송이 진행된 경우 단순히 내가 판결이 있었던 사실을 안 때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 가셔서 사건 기록을 열람을 하거나 판결문을 받아온 날을 기준으로 해서 2주가 시작이 되니까 그때 기준으로 2주 안에 반드시 추후항소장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증명 책임은 당연히 추후항소장을 제출하는 피고 쪽에서 증명 책임이 있으니까 무슨 사유라도 다 들어서 추후항소를 인정받을 수 있는 증거들을 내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추후항소장을 제출하실 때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증거 수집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입증 책임이 추후항소장을 제출하는 피고에게 있기 때문에 증거 수집을 철저히 하셔서 증거와 함께 내가 기간을 지킬 수 없었던 사유에 대해서 법원을 잘 설득을 하셔야 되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사유가 해소된 날로부터 2주라는 시간은 절대 봐주지 않는 기간이니까 그 기간은 반드시 엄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추후항소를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단순히 추후항소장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원고의 청구를 인정한 1심 판결이 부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늦게나마 항소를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원고의 청구를 인용한 1심 판결이 부당하다는 것을 입증할 항소 이유서를 잘 작성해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추후항소라든지 항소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혼자 하시기에는 좀 어려운 소송에 속하시기 때문에 법률 상담을 꼭 받아보시고 조언을 받아서 진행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추후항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추후항소라는 제도가 항소기간이 지났을 때 구제해주는 좋은 제도긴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1심 소송 단계부터 적절하게 대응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실제로 이런 사례도 있어요. 아, 내가 형사소송을 했는데 내가 이겼어. 이겼기 때문에 원고가 나한테 소송할 거라고 꿈에도 생각을 못하고 법원에서 내가 형사소송에서 이겨가지고 나는 아무 죄가 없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법원이 그것을 조사해가지고 원고 청구 당연히 기각하겠지. 소장이 날라와도 그냥 방치해버리고, 아, 이거 당연히 원고 청구 말도 안 되는데 이대로 판결이 나겠어? 하고 안일하게 대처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법원이 그런 것들까지 다 조사해 주지 않아요. 그냥 원고가 청구하면 피고가 다투지 않으면 그냥 원고 청구 인정하나 보다 하고 원고 청구를 인정하는 판결을 내리는 게 민사소송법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언가 법원에서 서류가 날라왔다 하시면은 대충 보시지 말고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아무리 부당한 청구여서 말도 안 된다 생각이 드시더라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셔서 이런 추완항소까지 안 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